시간이 답이야. 이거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이거 정말 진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힘든 일이 있거나 다 그럴 때 다 뭐든지 시간이 답이다. 이런 말 정말 많이 쓰는 것 같거든요. 자, 영어, 이거 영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한마디로 시간이 말해 줄 거다라는 말이에요. 시간은 time. 말하다는 t로 시작하는 거 right. Tell인데 말해 줄 거니까 뭐뭐 할 것이다. 조동사 will 쓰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시간이 답이야. 시간이 약이야. 시간이 말해줄 거야. 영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Time will tell. 뭐라고요? Time will tell. 한 번 더. Time will tell. 자, 그래서 굉장히 힘들거나 아니면 좀 억울하거나 그런 상황이 있어요. 시간이 약이야. 시간이 답이야. 이렇게 말할 일들이 없으면 좋겠지만 종종 있어요. 자, 그때 time will tell. 이렇게 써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댓글로 time will tell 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good job! Bye bye!